예. 전 국가대표이고 요즘에는 이제 축구 해설을 하는 이영표 씨가 있는데요. 이분이 최근에 그 양말을 제조하는 그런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회사 이름이 삭스업이라는 그런 회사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양말을 끌어올리다 그런 의미인데요. 이분이 왜 이런 제목의 회사를 만들었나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이런 이야기입니다. 한 번은 축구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떤 한 선수가 프리킥을 차기 위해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자기 양말을 끌어올리는 그런 장면을 봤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정말 아주 신령한 의식적인 그런 행위로 보여졌다는 거죠. 내려간 양말을 끌어올리는 행위가 그 축구 선수에게는 아주 중요한 어떤 다짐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선수가 끌어올리는 것은 양말이 아니라 마음의 다짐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들어진 자신의 그 열정, 또 흩어졌던 정신, 그리고 약해졌던 자신감을 끌어올리는 그런 행위였다. 그것이 그렇게 자기에게 인상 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 이름을 삭스업이라고 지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면 우리의 안이해진 마음들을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또 풀어졌던 우리의 정신을 다시 한번 세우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또 오늘 우리가 이제 한 해의 반년의 마지막 주일을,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는 또 반년의 새로운 주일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 시기가 아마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돌이키고 다잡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마음을 싹스업하는 시간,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일어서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지난주에 이어서 여호수아의 두 번째 유언에 관한 설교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세겜으로 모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세겜은 아주 중요한 그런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불러들였을 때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 앞에 처음 제단을 쌓고 예배했던 곳이 바로 세겜이었어요. 또 야곱이 이 참 자신의 신앙에 흐트러졌던 것들을 다시 잡고 또 자기 안에 있던 우상과 신상들을 묶고 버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짐했던 곳이 바로 세겜이었어요.
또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정복하고 나서 세겜에 와가지고 이제 하나님께만 온전히 충성하겠습니다라고 결단했던 장소가 바로 이 세겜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겜이라는 곳은 이스라엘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장소였는데 그것은 모두 다 공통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헌신과 충성이 담겨진 그런 장소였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그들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신앙을 다시 한번 다잡는, 싹스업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거죠. 특별히 여호수아가 죽음을 앞두고 이 역사적인 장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다시 한번 무장하기 위해서 그들을 불러 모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대한 신앙인이었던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훈과 교훈이 무엇인지 오늘 또 주시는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도 새로운 신앙으로 결단하여서 남은 하반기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그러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아멘.
아멘. 자, 여호수아의 이 유언의 결론적으로 이 모든 것이 압축되어 있는 그런 표현을 우리가 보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단어가 그러므로 그래요. 그러니까 앞에 있던 모든 것에 대한 결론, 이제 모든 것에 대한 정리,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거기 내용을 보니까 그 결론이 뭐냐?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사실 이게 여호수아의 유언의 가장 핵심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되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겨라. 여러분, 경외한다는 게 뭐예요? 원래 의미는 두렵고 떨림이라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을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기겠다는 마음이죠. 근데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를 말하는데 온전함과 진실함이다 그래요. 이 온전함이라는 말, 그 원어를 보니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불순물이 전혀 포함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조금도 불신한 그런 어떤 부족한 것들이 아니라 그야말로 온전한 믿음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죠. 또 진실함이란 원래 의미를 보니까 흔들림이 없이 확고부동한 상태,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길 때 세상을 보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그 삶이 바로 진실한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순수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다른 것을 섬긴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에는 양다리가 없어요. 중간지대가 없어요. 분명하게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이 완전함으로 진실함으로 섬기라고 하는데요. 이 완전함이나 진실함은 사실은 우리 인간적인 그런 모습에서는 발견할 수가 없어요. 이러한 특성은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러한 속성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함으로 또 진실함으로 섬기기가 사실 어렵다는 거죠. 많은 경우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우리 안에 자아가 살아있고 우리 안에 죄성이 여전히 살아있다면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도 정말 새롭게 되고 또 우리의 자아가 죽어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연합할 때 그 하나님의 속성 안에서 우리가 함께 연합하고 우리 안에 그 속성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세워지는 게 결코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러한 신앙적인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께서 많은 민족 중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애굽으로 이렇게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430년 동안 이렇게 생활하다가 그들을 광야로 인도해 내셨던 거죠. 그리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하고 그 땅을 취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바로 이스라엘을 위한 모든 행위였던 거죠. 그러니 마땅히 하나님은 그들의 섬김과 찬양과 예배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역사와 삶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곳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지난 반년 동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그런 손길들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존 피터슨 목사님이 자신이 받은 은혜와 그 감격을 이 찬송가와 성가곡을 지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는데요. 특별히 그가 불렀던 곡 중에 하나가 예수 인도하셨네라는 찬양이에요. 여러분, 이 찬양 가사를 보면 얼마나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 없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번 가사를 띄워주세요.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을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2절, 이 가시밭길 인생을 허덕이면서 갈 때에 시험과 환난이 많으나 예수 인도하셨네. 또 3절, 내 밟은 발걸음마다 주 예수 보살피시사 승리의 개가 부르며 주를 찬송하리라. 후렴을 우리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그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그분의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설가인 알렉스 헤일리가 쓴 뿌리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미국 사회에 한때 큰 참 관심을 불러일으켰던 책이었어요. 지금 미국에 사는 흑인들이 어떻게 해서 미국에 와서 살게 됐는지를 이렇게 뿌리를 찾아 이야기한 책입니다. 그들이 원래는 겉으로 보기에는 참 무식해 보이는 흑인 같아 보였지만, 그러나 이들이 아프리카에 있을 때는 어떤 사람은 추장이었고 어떤 사람은 지도자였고 어떤 사람은 많은 사람을 다스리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백인들이 인간 사냥을 해가지고 강제로 노예선을 타게 만들고 미국으로 데려와서 이렇게 노예 생활을 하게 하니 그들이 얼마나 고통과 아픔을 겪었는지요. 그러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이 분노와 화가 막 가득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사회 문제를 일으킨 거죠. 그 백인들을 향한 분노와 마음들을 폭력으로 막 드러냈던 거죠. 그런데 그들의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 보니까 그들 역시도 참 이 전통이 있었고 아주 유능한 사람들이었고 그들 안에서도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었다는 거야. 그러니 그들이 원래 이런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사실 이 아브라함의 삶을 보면 갈대아 우르 우상의 그 나라에서 우상을 만드는 아버지의 그 자녀로서 살았던 거예요. 그런 자들을 그들이 선택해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세워주시고 그렇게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주셨으니 이 큰 은혜가 얼마나 큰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큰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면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가나안 신을 섬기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여호수아가 너무나도 안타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의 신앙의 뿌리이고 그들의 신앙의 정체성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만을 우리가 온전히 섬겨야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뿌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그래서 위대한 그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을 경험한 자로서 늘 하나님만 예배하고 섬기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만을 온전함으로 진실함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15절 말씀이네요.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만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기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택하라라는 단어예요. 히브리어로 바하루라는 뜻인데 지명하다, 선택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민족이나 인간을 선택할 때 이 단어를 썼는데, 반대로 인간이 신을 선택할 때도 또 인간이 결혼할 상대를 선택할 때도 이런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 선택에는 반드시 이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거에 TV 그 가전 광고에 이런 문구가 있었죠. 순간의 선택이 10년을 어쩐다고요? 좌우한다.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이 가전제품 사면은 10년 동안을 그래도 쓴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선택들이 참 많아요. 가장 중요한 선택이 아마 배우자의 선택일 겁니다. 어쩌면 한평생 그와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배우자와의 선택을 잘해야 돼요. 신중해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직업의 선택이죠. 평생 일을 해야 되는데, 일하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걸 하려면 좀 내가 기쁘고 좋아하고 즐거운 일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싫어서 원치 않은 일을 한다면 이거 얼마나 곤욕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직업도 참 중요해요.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선택인데 바로 그것은 종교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자신이 섬겨야 할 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부르시기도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결국 자신의 영적인 구원과 영적인 삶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어떤 신을 섬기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결국 행복과 불행이 나누어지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그 선택에는 반드시 이러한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의 삶은 매일매일 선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매 순간마다 이것을 선택할 것인지 저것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세상과 물질을 선택할 것인지, 늘 우리는 이런 선택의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선택 앞에 놓일 때마다 우리가 옳은 선택, 바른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반드시 형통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 선택하게 되면 조롱거리가 되고 인생의 실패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에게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어 주시고 한 가지 말씀을 해 주셨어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결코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금지했죠. 그런데 그 말씀을 그들이 어겼던 거예요. 그들에게도 선택이 주어졌었어요. 분명히 안 먹을 수도 있을 선택이었는데 그것을 먹어버린 거죠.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은 동산에서 쫓겨났고 하나님과 단절하게 됐고 결국 평생 고통의 열매를 먹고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책임의 결과를 얻게 된 거죠. 예수님도 선택의 기로에 선 적이 있었어요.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고 이렇게 오는데 사탄이 유혹을 합니다. 세상의 영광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고난의 십자가를 선택할 것인지. 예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거죠. 그 결과 예수님은 영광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대서양을 향해 하는 배 안에 미국 청년과 멕시코 청년이 이렇게 같이 같은 자리에 앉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서로 자신들의 조상을 이야기를 했어요. 둘 다 유럽에서 넘어온 조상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조상이 결과적으로는 전혀 다른 길을 걸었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그러니까 유럽에서 넘어와서 미국에 정착한 조상들은 신앙의 자유를 얻고 신앙을 위해서 이렇게 그 배를 타고 미국에 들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멕시코에 정착한 조상들은 이 멕시코의 금과 또 황금과 이런 것들을 찾고 그 땅을 식민지로 삼으려고 왔던 정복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나 보니까요, 미국은 신앙의 나라로 가장 강대국이 되었고, 반대로 멕시코는 돈과 힘으로 지배하는 그런 땅이 되었지만 무질서와 혼란과 가난이 점철되는 그런 역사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선택하고 뭘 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개인의 인생도 한 나라의 운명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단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땅의 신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그동안 너희들 택하고 인도하여 여기까지 함께하신 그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지금 그들에게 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방신이나 가나안 신을 섬기려고 이쪽 신이나 또 하나님 신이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지는 이 믿음의 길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해야 할 것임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는데요. 잠언 3장 5절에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범사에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그렇게 믿음의 길을 온전히 행함으로 범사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읽은 이 하반절에 이런 표현 나와요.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그랬죠. 그런데 그 사이에 하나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바로 오늘이라는 단어예요. 오늘 택하라. 원어로 보면 이 오늘이라는 말은 좀 더 구체적으로 지금 이 시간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결단과 선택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해야 한다는 것이죠.
과거는 지나간 시간이고 미래는 다가올 시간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현재는 지금 우리가 주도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만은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이 이 시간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을 하나 남겼어요. 이런 이야기인데, 과거는 주님의 자비에 맡기고 현재는 주님의 사랑에 맡기고 미래는 주님의 섭리에 맡겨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나간 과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 주님의 자비에 맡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은 주님의 사랑에 맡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는 주님의 섭리에 맡기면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길을 걷자는 거죠. 여러분, 어제도 이미 지나갔고 내일도 오지 않지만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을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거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어느 날 사탄들이 모여가지고 사탄이 그 부하들과 모여서 전략회의를 짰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믿음 생활을 못하게 하자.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한 부하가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나는 사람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자꾸 의심을 불어넣어가지고 믿음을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사탄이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그 전략을 우리가 많이 해봤는데 잘 통하지 않더라고. 사람들이 종교는 부인하지만 신을 부인할 수 없는 그 마음의 그 본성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오고 또 힘든 일이 오면 자연스럽게 신을 찾더라. 그러니 이거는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다 라고 물리쳤던 거죠. 그저 또 다른 부하가 이런 방법을 제안했어요. 저는 이 기독교인들을 집중적으로 공격해가지고 고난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포기하고 버릴 것 같습니다. 이랬더니 또 사탄이 이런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 방법도 사실 예전에 많이 써봤다. 그런데 별로 효과가 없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과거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핍박하고 죽였고 막 고문을 했는데 오히려 그렇게 죽음을 당하는 것을 그들이 영광스러워하고 그것이 더 정말 하늘에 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는 예수님을 위해서 죽는 것을 막 기뻐하더라. 그래서 이 방법 별로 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때 한 구석에서 이 이야기를 들었던 또 다른 한 부하가 이런 이야기를 미소를 지으면서 해줬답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이런 생각이다.
그건 아주 좋은 전략이 될 것 같다. 그러면서 그 방법을 쓰라고 이렇게 알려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해요? 지금 우리가 믿고 결단하고 행하려고 하는 이것들을 자꾸 사탄이 못하게 하고 다음에 하지, 나중에 하지, 이런 마음을 불어넣어가지고 지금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 처음 생각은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 두 번째 생각은 내 마음 본성에서 나오는 생각, 세 번째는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누군가를 도우려고 했는데 처음에 하나님이 저 사람을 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가지고 있는 걸 도우려고 했는데 두 번째 생각하니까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들더래요. 아, 이 돈이면 우리 자녀들한테 뭘 할 건데. 세 번째는 사탄이 갖다 아주 불어넣어 주는데, 야, 너도 힘든데 무슨 그걸 도우려고 하냐. 너 얼마나 힘들어서 돈 벌었냐. 이런 마음을 넣어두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못 도왔다는 거죠. 여러분, 사탄의 전략을 우리가 꿰뚫어야 돼요. 이런 방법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빌리그람 전도대 대원이었던 이 삐아트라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한 부자를 소개받았답니다. 그래서 이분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는데 이분이 지금 내가 100만 달러 되는 이 사업을 계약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어렵고 내일 아침에 만납시다. 그리고는 돌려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녁에는 이제 계속 전화가 언제 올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오더래요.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아침에 가서 봤더니 이분이 어젯밤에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봤더니 병원 의사가 이 부자가 죽기 전에 이런 말을 했더래요. 내가 왜 그 사람을 안 만났을까? 내가 왜 그 사람을 안 만났을까? 그렇게 이 말만 되풀이하다 숨을 거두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삐아트를 만나지 않고 지금 이렇게 죽어가는 것을 후회했던 거죠. 여러분, 지금이라는 이 때를 놓치면 우리가 참 이후에 할 것 같지만 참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주어질 때 우리는 이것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면요, 천국에 이런 소리들로만 충만하다는 거야. 아멘, 할렐루야. 근데 지옥에 가면 이런 소리들만 많다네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껄껄껄, 껄껄껄. 무슨 말이에요? 좀 더 잘 믿을 걸, 좀 더 잘 섬길 걸, 좀 더 사랑할 걸, 좀 더 나눠줄 걸. 그렇게 껄껄껄 소리만 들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세요? 껄껄껄입니까? 아멘입니까? 할렐루야죠?
지옥에서 이렇게 껄껄껄하면서 기회를 잃어버리고 후회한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는 기회를 붙잡고 거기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하면서 할렐루야 아멘 하는 그런 인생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보라, 아멘. 그래요. 이제 우리가 코로나도 다 끝나고 이제 팬데믹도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싹수업 해가지고 다시 성전 예배로 나와야죠. 그래서 비를 뚫고 나온 여러분이 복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은혜 받을 만한 지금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렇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벌써 반년이 지났어요. 올해 처음 가졌던 그 마음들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아야 할 때입니다. 양말을 잡아 끌어올리듯이 싹수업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우리의 믿음을 끌어올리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먼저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함으로 범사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아가서 은혜 받을 지금 결단하고 순종해서 오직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 남은 반년도 더욱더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반년 동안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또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남은 반년도 다시 한번 우리가 결단함으로 더욱더 풍성한 은혜의 삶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